유도순 목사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은혜 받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이 기다려지십니까? 저는 기다려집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구원계획으로요, 창세기 이십 장, 이십일 장입니다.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자, 창세기 이십 장은요, 실망스러운 장입니다. 악순환의 고리. 창세기 십이 장의 악순환이 또 이제 반복이 됩니다. 헤브론에 살던 아브라함이 말입니다. 어떤 연유에선지 블레셋 땅 그랄로 이제 내려갔습니다. 그랬다가 자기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또 이제 소개했습니다. 그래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럽니다. 자, 항상 이처럼 문제를 일으키는 것은 인간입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한 해답이 성경이고, 하나님께서 여자의 후손, 자기 아들을 통해서 해결해 주시는 겁니다. 자, 문맥으로 본 이십 장의 의미, 십팔 장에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친밀한 교제를 가졌죠. 그리고 소돔 고모라에 대해서 이제 중보 기도를 드리는 걸 보았습니다. 십구 장에서 소돔의 유황불에 의해 멸망당하는 것을 목격한 그런 아브라함입니다. 그런 다음에 이십 장에서 사라를 빼앗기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일 장에서 드디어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탄생을 합니다. 만일 이십 장에서 사라를 그냥 빼앗겼다면 이십일 장도 없는 거죠. 그리고 이십이 장에서 내 아들 이삭을 내가 지시하는 땅과 번제로 드리라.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실 것을 계시하십니다. 그러니까 만일 이십 장에서 하나님이 막아주시지 않았다면 이십일 장도 이십이 장도 없는 우리들의 구원도 불가능하게 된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이처럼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묵묵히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이루어 오셨던 겁니다. 자, 사라를 빼앗기게 되었다는 구속사적인 의미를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생명의 어머니를 탈취하려는 음모인 겁니다. 하와를 가리켜서 모든 산자의 어머니라 이렇게 말했죠. 그리고 사라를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겠다 그러셨죠. 뒤에 가서 리브가를 천만인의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라 이런 걸 대하게 됩니다. 이런 맥락에서 말입니다. 계시록에는요, 한 큰 큰 붉은 용이 등장해요. 그래, 이 붉은 용은 말이죠, 별 삼분의 일을 땅에 던졌더라. 그러니까 천사의 삼분의 일을 타락시켰다. 그런 뜻인 거죠. 그 용이 말입니다. 여자가 해산하면은 말입니다. 산자의 어머니, 여러 민족의 어머니, 천만인의 어머니, 그렇게 이어내려온 하나님의 구원계획, 그 여자가 해산하면 아이를 삼키려고 하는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려고 하는, 에, 이것이 구속사적인 그런 맥락인 겁니다. 자, 시점을 통해서 본 사탄의 음모를, 음모를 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요, 내 언약은 내가 내년 이 시기에, 내년 이 시기에, 아, 여기 십팔 장에서도 내년 이맘때에, 아, 이제 내년 이맘때요. 그런데 창세기 십이 장에서는 그 생명의 어머니를 말입니다. 아, 애굽왕 바로에게 빼앗겼죠. 그리고 오늘 본문 이십 장에서는 여러 민족의 어머니를 블레셋 그랄 왕에게 빼앗기게 되는 그런 이제 문맥인 겁니다. 애굽 왕 바로와 블레셋이 누구의 하수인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막아주셨습니다. 이십 장 삼 절은 그 밤에 하나님이 아, 아비멜렉에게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가 죽으리라 그러십니다. 그는 남편 있는 여자임이니라 그러십니다. 이 아비멜렉은 말입니다. 불, 그 이방왕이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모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원은 그는 열국의 어머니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싶으셨을 거예요. 그러나 아비멜렉이 그걸 이해를 못할 때니까 그는 남편 있는 여자임이니라 이렇게 말씀한 거죠. 아비멜렉이 말입니다. 주여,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맞는 말이죠. 아, 변변치 못한 아브라함이죠. 그리고 이게 바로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는 믿음의 조상 아니에요. 내가 온전한 마음으로 한 줄을 내가 알았기 때문에 너를 막아서 이제 범죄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이렇게 말씀하는 하나님, 변변치 못한 아브라함을 둔 하나님, 아버지가, 하나님 우리 아버지가 얼마나 떳떳하시지 못한 것 같습니까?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그 사라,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기도하리니 살거니와. 여러분, 그는 선지자다. 여기 말입니다. 선지자라는 히브리어가 나비거든요. 최, 성경에 이제 제, 최초로 등장합니다. 그 변변치 못한 아브라함을 누구의 선지자라는 겁니까? 하나님 내 선지자니라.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 하나님께서 형제를 뭐라고 부르실 것 같으십니까? 그는 내 자녀니라. 그는 왕 같은 제사장이니라. 그는 내 증인이니라. 아, 이렇게 부르시지 않겠습니까? 선히 해결해 주신 하나님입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말이죠. 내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를 짓게 했다. 그러면서 그의 아내 사라를 그에게 돌려줘서 데려가라. 그리고 내 일이 다 해결되었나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이제 아비멜렉을 위해 기도하니까 그 가정의 문제를 하나님이 치료해 주셨다. 그 변변치 못한 아브라함이 기도했다. 왜냐하면 메시아 언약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이 자격이나 공로가 있어서가 아니랍니다. 그에게 메시아 언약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니까 치료해 주셨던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막아주신 후에 이십일 장은 시작이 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말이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시기 때가 되어 늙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이렇게 말하, 말씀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하, 왜 이렇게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말씀하실까요? 우리들을 바로 너희가 믿는 예수가 말씀하신 대로 동정녀로 오셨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 죄를 위해 죽으셨다가 말씀하신 대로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시고 말씀하신 대로 우리들을 영접하러 오신다. 바로 이를 우리들이 깨닫기를 확신하기를 원하셔서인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이삭, 웃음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이라 하라. 미리 태어나기 전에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예수라 하라. 이름을 미리 지어주셨죠. 그래서 이삭이라 이름했어요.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듣는 자가, 이 소식을 듣는 자마다 이 모든 백성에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듣는 자마다 함께 웃으리로다. 복음인 거죠. 그런데요, 함께 웃지 못하고 기뻐하지 못한 자가 있었어요. 오늘날도 함께 기뻐하지 못하는 자들이 있죠. 누굴까요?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말이죠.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어요. 그러니까 하갈이나 이스마엘에게는 청천벽력 같았을 거예요. 자기 아들이 아브라함의 후사가 될 거로 이제 믿고 있었는데, 아, 늙은 고목 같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아, 이 정말 이삭이 태어나다니, 아, 이건 청천벽력 같은 거죠.
그래서 말입니다. 하갈의 아들이 이스마엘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이건 단, 단순히 놀렸다는 얘기가 아니라 신약성경에서는요, 육체를 따라 난 자가 성령을 따라 난 자를 박해를 했다. 오늘날도 그런 거죠. 박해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쫓겨나게 됐어요. 광야에서 방황을 하다가 말이에요. 물이 떨어져서 애가 막 헐떡거리면서 막 죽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하갈의 눈을 밝히셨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샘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에게 마시겠다. 여러분, 샘은 바로 가까이 있었던 거예요. 가까이 말입니다. 그런데도 눈이 어두워서 그걸 보지 못하고 아이가 죽는 것을 차마 보지 못하겠다. 여러분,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다. 복음이 얼마나 오늘날 가깝습니까? 가까이 있는가요? 근데 이걸 모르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말입니다. 이스마엘의 족속들은 들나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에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그러셨는데, 오늘의 이스마엘의 족속들 후예들이 정말 이 모습이 되는 거죠. 여기에서 말입니다. 십육 장에서는 하갈이 사라를 만민의 어머니로 인정을, 복종을 안 했죠. 그런데 이십일 장에서는 이스마엘이 이삭을 언약의 아들로 인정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스마엘 족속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언약의 사자라, 그리스도라는 것을 인정을 안 하고 있어요. 이 종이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이들의 눈을 밝히셔서 바로 곁에 지금 샘이, 생명의 샘이 솟아나고 있다. 이걸 좀 알게 해주셨으면, 그들이 좀 이걸 알았으면, 그리고 복종하고 인정하기를 간절히 간절히 바랍니다. 요약을 하면요, 아브라함의 가문에 두 언약, 두 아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비운이 이 여자들은 두 언약이라. 그리고 두 언약에 의해서 두 아들이 태어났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네 씨라 하리라. 지금요, 유대교도요, 이슬람, 그리고 기독교도 두 언약, 두 아들의 산물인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두 언약, 두 아들에 의한 산물. 만일 이스마엘이 태어나지 않았다면요, 이제 이, 이슬람, 이제 그들은 이제 없겠죠. 만일 이, 이제 율법이 아니었으면은 유대교도 태어나지 않았겠죠. 두 언약, 두 아들의 산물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이삭과 같이 약속의 자녀라. 이걸 믿으시죠? 아, 그리고 아멘 하고 감사하십시다. 자, 성경을 말입니다. 인간 중심으로 보면 언제나 실망하게 됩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볼 때 넘치는 은혜가 됩니다. 오늘날 그런데 너무나 사람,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에 초점을 맞추고요, 사람 중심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오셨는가, 하나님 중심으로 봐야 됩니다. 보십시오. 성경을 보는 관점이 바뀌어져야 돼요. 창세기 삼 장을 사람 중심으로 보십시오. 아담 해와가 반역을 했죠. 그러나 하나님은 여자의 후손이라는 원복음을 주셨죠. 사 장에서 가인이 아벨을 쳐 죽였죠. 그러나 하나님은 다른 씨를 주셨죠. 창세기 구 장에서 노아는 벌거벗었죠. 근데 하나님이 샘의 줄기로 보내셔서 덮어주시는 샘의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죠. 창세기 십일 장에서 방주에서 나온 자들이 또 하나님을 대항해 바벨탑을 쌓았죠. 그러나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메시아 언약을 세워주시는 문맥입니다. 십이 장에서는 생명의 어미 하갈을 빼앗기는 걸 하나님께서 지켜주셨죠. 창세기 이십 장에서도 오늘 본문에서도요, 또 막아주셨죠. 여러분, 열왕기상에서 성전을 건축한 솔로몬이 범죄하고 우상을 숭배했죠. 너까지도. 그러나 하나님은 내가 한 지파를 남겨주겠다. 다윗에게 언약한 대로 한 지파, 유다 지파를 남겨주셔서 유다 지파를 통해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 거죠. 마태복음 이십 장 칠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어요. 최고의 악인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님은 다 이루었다. 우리들의 구원이 이루어진 거죠.
그래서 그러나 죄가 더한 것에 사탄은요, 죄는 지금도 계속 공격을 해와요. 그러나 은혜가 더욱 넘쳤나니 그때마다 은혜가 더욱 넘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우리가 넘어졌다가도 벌떡 일어나게 하는 말씀인 겁니다. 자, 결론입니다. 오늘 말씀 중에 말이죠. 중심점이 무엇으로 여겨집니까? 사라를 막아주셨죠. 선지자라 부르셨죠. 말씀대로 이삭이 태어났죠. 이삭이 탄생하는 것, 눈을 밝히신, 여기에 공통점이 있어요. 이건 다 하나님이 행해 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 중요한 주제예요. 그런 중에 하나를 택하라. 그러면은 형제는 어느 주제를 택하실 겁니까? 저는 말씀대로 이걸 택할 것입니다. 이사야서에 보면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간 것 같으리니, 그런 말씀이 있죠. 독수리에게는 두 날개가 있어요. 한쪽 날개는요, 말씀하신 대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은 한번 말씀하신 거를 거짓말을 하실 수 없어요. 예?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맹세로 보증하신 이 두 가지 언약과 맹세, 이건 거짓말을 할 수 없다. 미쁘다 이 말이요. 이건 진실하다. 이제 우리는 하나의 말씀만이 남았어요. 영접하러 오신다는 재림의 말씀이죠. 이게 한쪽 날개예요. 그럼 또 한쪽 날개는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또 하나의 날개인 겁니다. 한쪽 날개는 미쁘다 이 말이요. 또 한쪽 날개는 하나님의 사랑. 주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아멘, 아멘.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